전하, 큰일났사옵니다. 무슨 일이냐? 왜 이리 다급하냐? 옆나라 쪼쪼국에서 만든 장난감과 철판이 터무니없이 싼 값에 들어오고 있사옵니다. 그 때문에 우리 백성의 자랑 복스코 철강회사와 국산 장난감 상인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사옵니다. 뭐라? 값이 싸면 백성들한테 좋은 거 아니냐? 겉보기엔 좋을 수 있사오나 이것이 바로 덤핑이옵니다. 덤핑이란 원가 이하로 물건을 헐값에 팔아 시장을 흔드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어 국산 박쥐 배지는 1,000원인데 쪼쪼국 나방 배지를 500원에 팔면 애기들이 전부 나방 배지를 사버리지요. 결국 국산은 팔리지 않고 국내 산업은 무너지고 맙니다. 하면 결국 값싼 유혹 뒤에는 독이 숨어 있었구나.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그럴 때 저희 조선이 매기는 세금이 바로 반덤핑 관세입니다. 덤핑으로 들어온 수입품에 세금을 더 붙여서 국내 산업을 보호하고 공정 경쟁을 지키는 장치이옵니다. 예컨대 철판에 38%의 반덤핑 세율을 부과하면 쪼쪼국의 헐값 수출이 더 이상 장터를 교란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면 반덤핑만 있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냐? 꼭 그렇진 않사옵니다. 반덤핑은 국내 기업을 보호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값싼 물건을 살 수 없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또 교묘한 상인들이 철판에 페인트만 칠해 컬러 철판이라 속이는 식으로 반덤핑을 피하려는 꼼수도 부리는 경우도 있사옵니다. 그러니 반덤핑은 늘 균형 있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영어 표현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덤핑, 원가 이하 헐값 판매, Anti-dumping duty, 반덤핑 관세, Market disruption, 시장 교란, Fair competition, 공정 경쟁, Import duty, 수입 관세. 여기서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외국 기업이 원가 이하로 물건을 팔아 시장과 국내 산업을 무너뜨리는 행위를 영어로 뭐라 하겠습니까? 정답은 영상 마지막에 알려주겠노라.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 덤핑은 처음엔 달콤하나 결국 시장을 무너뜨리는 독이었구나. 예, 전하. 그래서 반덤핑 관세, anti-dumping duty는 단순한 세금이 아니라 백성을 지키는 방패이옵니다. 그리고 오늘 퀴즈의 정답은 덤핑. 오늘의 교훈은 이것이로구나. 덤핑은 값싼 유혹, 반덤핑은 그 유혹을 막는 방패다. 오늘도 경제와 영어를 한 번에 미키박 영어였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